많이 먹으면 안 되지 않아요? 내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요. 아, 뜨거운 걸 너무 더워서 못 먹겠는데 다 뜨거운, 다 뜨거운 거밖에 없어.
뜨거운 거 먹지 마요. 시원한 거. 너무 뜨거운 거 뭐 땀나니까.
맞죠? 맞아요.
빨간 거 먹으면 오히려 더 더워.
맞아요. 안 튀는 게 뭐가 있지? 나 맨날 흘리는데. 큰일 났네. 지금 차를 다른 분이 쓰고 계셔서 걸어갑니다. 기념품 미리 사놔야 돼요. 아, 오늘 저녁에 또 미팅 있고 일이 잘 돼서 오늘은 같이 이제 상대편이랑 저녁을 먹으면서 아마 마지막 조율을 하고 내일 아침에 마지막 사인을 할 거거든요. 아, 근데 너무 갈등이 돼요. 저는 여기 이 일을 계속 하고 싶은데 사람이 하고 싶은 일만은 할 수 없고 좀 제대로 된 데 자리를 잡아서 경력을 만들기도 해야 되는데 너무 아, 머리가 복잡하네요. 들어가기 힘든 데를 붙었는데 모두가 아, 잘 됐다라고 하는 곳에 붙었는데 너무 머리가 어지러워요.
그냥 딱 얼마 줄 테니까 일할래 그러면 저는 잔악계라서 덥석 물 것 같은데 이렇게 애태우는 법을 아는 것 같네요. 사실 제가 입사를 하기로 한 데는 가고 싶은 사람도 많고 사실 저 아니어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훨씬 많을 텐데 뭐 여기도 마찬가지겠지만 하, 타이틀이냐 내가 하고 싶은 일이냐 여기서 나를 계속 써줄지도 모르고 계속 내가 원하는 대로 돈을 받을 수 있다는 보장도 없고 사실 그렇긴 한데 이거는 진짜 누구한테 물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Wife, 어, 어, brother, 어, come on, come on, come on. Korean.
He has a um, he has a lot of brother, like brother, not blood by blood, lot of friends as like brother.
음,
So
음.
형제 같은 친구 많다고.
Thank you.
谢谢你。
지금까지 협상 과정을 요약해보자면 상대 측은 운영하고 있던 사업체를 매각하기를 원하고 있고 제가 일하는 A기업은 그 사업체를 인수하기 위해 간 것입니다. 처음부터 합의가 된 것은 아니고 이틀 동안은 서로 가진 패를 조금씩 보여주면서 가끔은 긴장이 고조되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탐색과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양측 다 다음 일정이 있어서 사이판에 머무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잘 안 돼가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가까스로 합의에 이르러 오늘 세부사항을 조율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부사항을 조율하다 보니 상대 측에서 지금껏 유리한 것만 보여주다가 지금에 와서야 인수 과정에서 급박하게 처리해야 될 문제들을 꺼내놓아서 의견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한국도 퇴근 시간이 지나서 한국에 있는 직원들에게 자료를 요청하더라도 빨리 전달이 안 되는 상황이고 상대 측의 본사도 타국에 있기 때문에 시차로 인해 시간만 계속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양팀뿐만 아니라 양팀의 직원들이 주는 정보까지 모두 업데이트해서 양해각서를 수정하고 다시 확인을 받고 또 추가 수정을 하고 사인을 한 해 만에 줄다리기를 하는 과정이 자정이 넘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숫자가 하나가 달라지면 단위가 million, 즉 백만 달러이기 때문에 우리 돈으로 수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니 민감한 게 당연하죠. 우리는 내일 오후 두 시 비행기를 타야 하는데 과연 출국 전에 사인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일이 안 끝납니다. 지금 열두 시 반이에요.